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여섯 시 삼십육 분 지나고 있고요. 어, 오후 세 시 무렵에 식사를 마쳤고요. 단식 시작합니다. 먼저 시간 확인을 위해서 이렇게 스톱워치를 켜두고요. 지난 영상에서 명절과 긴 연휴 동안 이것저것 많이 먹었더라도 내 몸 상태가 좋은 쪽으로 조정해 나가면서 끊임없이 마주하는 일상의 선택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나아가 건강한 삶을 목표로 결국 저탄고지 다이어트와 단식하면서 지내보는 일상을 선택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는데요. 저는 장시간 단식을 했을 때 머리가 맑고 뱃속이 편안하고 홀가분해진 몸 상태가 좋습니다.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은 동기도 생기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단식만 하면서 살 수는 없고 어찌됐든 양질의 음식을 먹어야 내 몸이 또 제 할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식단을 잘해보려고도 합니다. 또한 식단을 잘하면 장시간 단식을 보다 편안하고 수월하게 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단식하면서 나타나는 몸의 반응이 매번 똑같지는 않았기 때문에 안 해보고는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단식 루틴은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면서 아침에 방탄커피 한 잔 마셔볼 예정인데요. 이번에는 아카시아검 파우더라고 프리바이오틱스 삼 그램 미만을 섞어서 마셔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까지 한해서 원두커피 두 잔까지만 마시고요. 마그네슘, 비타민씨, 비타민 디쓰리, 오메가쓰리 영양제 먹고요. 홈트 운동과 단식 기간 중 하루 맨발 등산을 병행해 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공복에 인바디, 케톤 혈당 수치랑 몸 상태, 눈바디를 기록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laughs> 이번 단식은 어떨지 단식 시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삼십칠 분 지나고 있고 단식 시간으로는 백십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케톤 혈당 수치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육 점 영 밀리몰 퍼 리터가 나왔고요. 혈당은 오십칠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가 나왔습니다. 현재 단식하면서 지낸 지 백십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이번 단식은 백십 시간으로 종료를 하고요. 조금 있다가 아침 루틴하고 보식하고 식단하면서 지금까지 기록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결과와 느낀 점을 말해볼게요. 백십 시간 단식하면서 기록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왔습니다. 먼저 인바디 수치 변화를 말씀드리면 체중은 총 이 점 칠 킬로그램 감량, 골격근량은 총 영 점 칠 킬로그램 감량, 체지방량은 총 일 점 이 킬로그램 감량됐습니다. 체중은 단식 육십에서 팔십오 시간 사이에 눈에 띄게 줄었고 이후 감량폭이 줄었습니다. 골격근량은 단식 육십 시간까지 유지되다가 육십에서 팔십오 시간 사이 무렵에 큰 폭으로 줄었고 이후 유지된 걸로 나타났는데요. 아무래도 육십사 시간 무렵에 다녀왔던 맨발 등산의 영향이 수치에 반영된 듯 합니다. 체지방량은 감량폭의 차이는 있지만 시작부터 종료 시점까지 꾸준하게 감량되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전 단식들과 마찬가지로 인바디 수치만으로는 대사전환 시점이나 신체 변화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가정 내에서는 힘든 일이기는 하죠. 그렇다 하더라도 가능하면 케톤 혈당 수치를 함께 보는 것이 단식 중 몸의 반응을 들여다보는 데 훨씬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건데요. 그 이유는 케톤 혈당 수치 변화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공복 혈중 케톤은 총 오 점 팔 밀리몰 퍼 리터 증가했고 공복 혈당은 총 삼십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케톤 수치는 단식 삼십칠 시간 무렵에 증가폭이 컸고 이후 백십 시간까지 큰 폭으로 그리고 빠르게 올랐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혈당 수치는 삼십칠 시간 무렵에 눈에 띄게 줄었고 이후 감소폭이 줄면서 거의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단식에서는 케톤 수치가 크게 오르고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던 삼십칠 시간 무렵을 체지방 연소가 활발해지면서 체내 환경이 지질대사 위주로 바뀌는 지질대사 활성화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동일한 시점에 체중 감량은 그리 크지 않았는데요. 만약 단식 중에 체중만 측정했다면 단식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혼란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내 몸이 체내에 저장된 자원을 사용해서 많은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걸 케톤 혈당 수치 변화를 보고 조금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백십 시간 단식은 사십팔 시간 무렵에 많이 힘들었어요. 삼 일차 오후 여섯 시 저녁 시간대였는데 중단해야 되나 싶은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요.
만약 케톤 수치가 변화가 없고 혈당 수치가 안정되지 않고 오히려 올랐다면 단식을 중단하고 식사를 했을 겁니다. 그만큼 단식하면서 겪었던 흔한 부작용이 이번엔 더 세게 왔던 것 같은데요. 단식 전 며칠 식단을 했다 하더라도 명절과 연휴 내내 이것저것 많이 먹고 혈당 수치를 높게 유지해왔던 것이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십팔 시간이 지나고 이후 백십 시간까지는 몸 상태가 대체로 편안해져서 수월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번 백십 시간 단식을 하면서 느낀 점을 하나의 키워드로 요약하자면 리커버리입니다. 치유와 회복이라는 뜻이 있죠. 지난달에 시도했던 두 번의 사십팔 시간 단식을 끝내고 이번 단식 직전에 이르기까지 거의 한 달 동안은 혈당 수치를 많이 올리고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독소가 많이 들어있는 의심스러운 음식들을 끊임없이 먹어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날이 갈수록 뱃속은 불편해지고 기력은 떨어지면서 기분도 안 좋아지고 몸이 엄청 무겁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관절과 인대 그리고 근막에 염증이 생겨서 아픈 게 제일 고통스러웠는데요. 온몸이 뻐근하고 경직되면서 담이 걸린 와중에도 먹고 치우고를 반복하니까 나중엔 짜증이 다 나더라고요. 이때 딱 들었던 생각이 아, 좀 쉬어야겠다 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식이 시작됐던 건데요. 백십 시간 단식하면서 느낀 점을 리커버리라고 했는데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해볼게요. 첫 번째, 내 몸이 쉬는 시간. 저는 여전히 휴식, 그러니까 쉼으로써 회복하는 과정을 등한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잊어버리고 내달릴 때가 종종 있는데요. 명절 전후로 이번 달은 유독 더했던 것 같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내 몸이 정상적인 신진대사를 거쳐 체내 환경을 안정화하고 몸에 나쁜 독소들을 처리하고 비워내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잘 알게 됐지만 이것저것 먹어본다고 음식이 다 소화되기도 전에 음식을 계속해서 먹으니까 몸에 무리가 오고 탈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육통이 완전히 회복되기도 전에 운동을 하면서 몰아붙이니까 관절, 인대, 근막을 포함해서 다른 증상이 계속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운동을 하면 당연히 생기는 근육통이려니 생각했었는데 언제부턴가 회복이 안 되고 계속 아픈 거예요. 특히 무릎과 어깨가 결리고 아팠는데 당질과 당분이 많고 염증을 일으키거나 독소가 많은 음식들을 계속해서 먹으면 어김없이 무릎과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상태로 계속 운동을 하니까 자세가 틀어지면서 관절과 인대, 근막에 염증이 더해진 것 같습니다. 참 어리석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찌됐든 회복의 중요성을 깨닫는 계기였습니다. 그래서 오 일 운동하고 하루 쉬었던 걸 휴식 일수를 늘리고 염증이 만성화되지 않게 부상을 예방하는 운동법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영거에서 읽은 대로 최근에 마사지볼 하나 구입해서 셀프 근막이완도 실천해보고 있는데요. 어깨랑 날개뼈 주변의 근막 통증이 상당히 줄었습니다. 이번 단식 때도 병행해봤는데요. 더 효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독소를 비우는 몸. 우리 몸은 음식으로부터 위장뿐 아니라 피부와 기도로 들어오는 독소를 처리하고 내보내도록 디자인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로 간과 신장이 해독을 담당한다고 알려졌는데요. 영거의 저자 세라 박사는 간은 혈액을 정화하고 독소를 제거해주는 우리 몸의 자연적 필터라고 비유했습니다. 간의 해독작용은 간략하게 일 차로 혈액 속의 독소를 신진대사물로 변환하고 이 차로 독성을 띠는 신진대사물을 소변이나 대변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이처럼 간과 신장이 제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정상적인 환경을 만들어주면 기꺼이 독소를 비우고 혈액을 맑게 해줄 겁니다. 근데 끊임없이 음식을 먹는 등 스트레스와 독소에 노출이 되면 몸 밖으로 내보내야 할 신진대사물을 제때 내보내지 못한다고 합니다. 마치 유독성 쓰레기가 계속해서 몸 안에 쌓이는 모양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처리되지 못한 독소가 체내에 지나치게 많으면 노화가 빨라지고 병이 나거나 더 많은 증상을 겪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개개인마다 증상이 다르고 해독의 방식도 제각각이겠지만 저는 먹는 걸 잠시 멀리하고 지내는 것이 간과 신장뿐 아니라 세포 차원에서부터 뇌와 장기, 근육과 뼈, 인대, 근막 등 수많은 인체기관들이 제 할 일을 하면서 치유와 회복작용을 하도록 돕는 가장 합리적이고 이로운 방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능이기도 하니까요. 세 번째, 장의 휴식. 제가 이번 단식 때는 방탄커피에 프리바이오틱스를 섞어서 마셔보겠다고 했었는데요. 아카시아검 파우더였는데 이번 단식을 포함해서 한 달 동안 방탄커피에 섞어서 마셔봤습니다. 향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방탄커피의 향을 방해하지는 않았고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입니다. 장내 유익균이 프리바이오틱스를 먹으면 발효되는 과정에서 뷰티르산 같은 단쇄지방산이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뷰티르산은 기버터에도 들어있고 뇌와 장 건강에 이로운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강의 단식의 저자 데이브 아스프리는 프리바이오틱스는 배고픔을 억누름으로써 단식을 쉽게 만들어주지만 장을 비우는 장휴식을 위해서는 멀리하라고 두 차례 서술했습니다. 아무래도 식이섬유가 장내에 들어오면 처리를 해야 하니까 장을 쉬게 하려면 피하는 것이 좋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단식에서 배고픔 때문에 힘들지는 않았는데요. 이번 단식뿐 아니라 배고픔 때문에 단식이 힘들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물과 커피, 녹차, apple cider vinegar, 그리고 방탄커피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서 단식 중에 프리바이오틱스를 추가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음식을 먹는 십육 대 팔 단식이나 일일 일식, 다른 말로 오마드 때는 공복감 해소나 배변 활동이 보다 좋아지는 듯 했고요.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플라시보나 위약 효과라고도 하죠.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건지 실제로 효과가 나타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 나아지는 게 체감이 됐으니까 며칠 더 먹어보고요. 보다 상세한 후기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단식을 시작하면서 말했듯이 장시간 단식을 끝내고 체감했던 머리가 맑고 뱃속이 편안하고 홀가분해진 몸 상태를 이번 단식에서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기대할 수 있는 단식 효과들을 한 문장으로 표현했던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무엇보다 어깨와 무릎 통증이 사라졌다는 게 제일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식에 느낀 점을 리커버리라고 해봤던 거고요. 아프면 단식하면 되겠네 라기보다 아프지 않도록 예방하는 일이 훨씬 이롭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번 단식도 내 몸에 나쁜 것들을 잘 비워내고 치유와 회복작용을 하면서 재정비했을 테니까 며칠 또 잘 먹고 잘 지내면서 홀가분해진 몸 상태를 잘 유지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날씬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